우리도 난리가 났지만 국힘도 현재 윤석열 탈당 논란으로 난리가 났습니다. 전날 채널에이 단독 보도에서 친윤계 핵심 의원이 한 전 위원장과 도저히 같이 갈 수 없다며 한 전 위원장이 당대표가 되면 윤석열 대통령도 탈당까지 고려할 것이라고 덧붙였다고 전했습니다. 현재 이 부분으로 국힘 당원 게시판에는 한동훈 당대표 유력하니 윤통 탈당 협박카드 흔든 친윤들. 근데 당원 게시판은 잔치판이 됐다. 친윤들 탈당은 정말 큰 선물이란 글이 추천을 많이 받으며 베스트 글에 올랐습니다. 이 부분으로 국짐이 난리인 이유는 대통령 탈당 시사가 처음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지난해 삼팔 전당대회를 앞두고 당시 김기현 후보 후원회장이었던 신평 변호사가 안철수 후보가 당대표에 당선되면 윤 대통령이 탈당할 수 있다고 여러 번 언급했던 부분을 국힘 당원들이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네, 아니 이렇게 상황이 좋았는데 국회의장 선거만 아니었으면 이것과 김건희 다시 출몰한 것으로 얼마나 우리가 때릴 수 있었겠습니까? 정말 안타까운 상황입니다. 관련해서 중요한 영상 보시고 이어가 보겠습니다.
우리가 총선 승 제가 이번에 총선 이렇게 상황을 봤지 않습니까?
네.
근데 느낀 게 사실 과거와 같은 상황이면은 우리가 이렇게 압도적인 어떤 제도 언론에 어, 우리가 불리한 상황에서 이기기가 어렵지 않습니까?
못 이겼죠. 과거.
근데 이기는 여러 가지 뭐 유튜브의 변화 이런 것도 있지만 근본적으로 당원들의 역동성이라는 것, 당원과 지지자의 역동성이라는 근본적인 변화가 생긴 거거든요.
이 수치가 거꾸로 됐을 거예요. 음.
이게 총선 승리의 동력인데 그거를 또 되짚어보면 공천혁명이 있었단 말이에요.
맞습니다. 맞죠.
그게 다 근본적인 권력은 우리가 가령 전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
네.
어떻게 서열 이 위인 국회의장인데 어, 이것을 이렇게 저렇게 하느냐. 근데 서열 일 위, 일 위보다 더 중요한 게 권력의 주인인 주권자들이 있잖아요.
예.
그러니까 그 주권자들의 동력의 흐름을 보는 게 더 중요한데 예, 그 흐름이 없으면은 총선에 못 이겼고 그 흐름을 키우지 않으면 앞으로 지방선거, 대선, 재보궐 꼭 선거를 떠나서 개혁도 못하는 겁니다.
제일 중요하죠. 그게.
네, 공감합니다. 그래도 이런 의원들이라도 있으니 정말 다행입니다만 지금 두창이를 상대로 파상 공세를 해야 될 시점에 지지층의 사기가 무너져 너무 속상하고 화가 납니다. 현재 반윤의 모멘텀을 모두 민주당이 가지고 있는 형국인지라 민주당이 잘해야 했습니다. 문제는 현재 시민들이 많이 지쳐있는 상황에서 국회의장이 저리되면 윤석열 탄핵 모멘텀이 떨어지게 됩니다. 근데 너무 아쉬운 것은 최근 저쪽의 분위기는 매우 심각했습니다. 특히 조선일보의 행보가 재밌습니다. 저들은 분명 정권을 재창출하는 게 목표고 이재명의 집권을 막아야 하지만 그러기 위해서 두창이를 계속 이대로 두면 망하기 때문에 슬슬 멘탈이 무너지고 있습니다. 주말 조선일보 박정훈 논설실장의 윤 대통령의 정체성이 의심받는 순간이라는 김영 칼럼을 읽으면서 이런 느낌이 이제는 확신으로 들었습니다. 갈수록 조선일보의 뜻대로 되지 않는가 봅니다. 박정훈 논설실장의 칼럼은 마지막 경고처럼 들립니다. 저는 그런 부분에서 차후 당정 분리를 통해 여당 내 야당 역할을 하고 싶은 한동훈과 그걸 막으려는 윤석열 간의 꿀잼을 간절하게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때가 특검을 성공시킬 절호의 기회이기 때문입니다. 벌써부터 한동훈을 막기 위해 친윤들이 조중동을 통해 탈당을 예고한 것도 어떻게 보면 이런 부분 때문입니다. 그런 부분에서 민주당은 말로만 이렇게 달라지겠다 하지 말고 성과로 보여주길 바랍니다. 오늘의 지지율 폭락이 왜 일어났는지, 그리고 민주당의 선거 승리 뒤에는 왜 항상 지지층의 효능감이 중요했는지 잊지 말기를 바라면서 언알바는 오늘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